거룩한 주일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믿음이 생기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런 유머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산에 올라갔다가 발을 헛디뎌서 낭떠러지에서 떨어졌습니다. 가까스로 이 나뭇가지를 붙잡아서 바닥에 추락하는 것은 막았는데요. 근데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위로 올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뭇가지를 붙잡고 위를 올려다보면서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살려주세요. 누구 없어요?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그렇게 간절하게 외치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어떤 음성이 들렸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도와주겠다. 이 사람이 너무 반갑고 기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누구시지요? 누구신데 저를 도와주시는 거지요? 그랬더니 목소리가 대답합니다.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구해주겠다. 그 사람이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시 하나님이 저를 도와주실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저를 좀 얼른 끌어올려주세요. 그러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내가 너를 구해주마. 근데 일단 나뭇가지를 잡고 있는 그 손을 놓아라. 그러면 내가 너를 받아주겠다. 그러자 이 사람이 고민하다가 말합니다. 하나님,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다른 방법은 없다. 일단 손을 놔라. 그러면 내가 너를 구해주겠다. 잠시 고민하던 이 사람이 다시 위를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기요, 거기 하나님 말고 다른 분은 안 계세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스갯소리입니다. 근데 곱씹어 볼수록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우리는 위로 끌어올려질 것을 기대하는데 하나님은 밑으로 내려가는 것을 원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 이야기 속에 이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했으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막상 하나님의 뜻에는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고 했는데 그 말씀을 믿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정말로 믿음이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믿음이 있기는 한데 믿음이 약하다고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2024년 새해가 시작되면서 새해의 목표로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잘 하기로 결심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한 결심을 하고 지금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분들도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그러한 결심으로 이 자리에 나온 분이 계시다면 너무 감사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그 결심이 변하지 않고 연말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결심을 굳게 하더라도 믿음이 없이 신앙생활을 한다면 참 힘들고 괴롭습니다. 내가 이제 주일마다 교회 가야지, 안 빠지고 교회 가야지 라고 결심을 하고 의지로 매주 정해진 시간에 교회에 올 수 있습니다. 숙제하듯이 그 일을 할 수도 있지요. 근데 믿음이 없이 그 일을 반복하는 것은 정말 무거운 짐이고 정말로 괴로운 일입니다. 믿음 없이 하는 신앙생활은 참 힘이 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믿음이 생길까요? 어떻게 하면 이 신앙생활이 괴로움이 아니라 무거운 짐이 아니라 나에게 즐거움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믿음이 생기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우리 이 같은 말씀을요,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생깁니다. 무엇을 들을 때 생깁니까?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을 들을 때에 생깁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이 생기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들을 때에 믿음이 생깁니다. 들을 때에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는 많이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아무 말이나 듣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1848년에 미식예찬이라는 책을 쓴 프랑스의 미식가 앙텔름 브리아 샤바랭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그 책에서 했던 말이 지금까지도 종종 인용이 되는데요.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대가 무엇을 먹는지 말하라. 그러면 나는 그대가 누구인지 말해보겠다.
요새는 이 말을 조금 표현을 바꿔서 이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내가 먹는 그것이 바로 나를 나타낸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먹는지가 그 사람을 형성한다는 겁니다. 상식적으로도 그럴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말은 지난 2021년 서울대 연구팀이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 그리고 호주의 모나시 대학 등과 함께 공동 연구를 통해서 과학적으로도 증명을 했습니다. 사람이 평소에 먹는 것이 그 사람의 몸속에 가지고 있는 공생미생물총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밝혀낸 겁니다. 이 공생미생물총이라는 것은 인체 안에 존재하는 미생물 군집과 이들의 유전적인 정보를 총칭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몸 안에 있는 미생물의 군집과 유전적인 정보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실제로 조사를 해보니까 면역 관련 대사물질의 분자 모양 자체가 서로 달랐습니다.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이 모양이 서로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달라진 모양을 연구해서 각 사람에게 알맞은 면역질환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병으로 아파도 서로의 특성에 맞게 더 잘 낫는 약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몸이 달라지고, 그리고 몸이 달라짐에 따라 병의 치료법도 달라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을 먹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육체적인 형질을 결정한다면 무엇을 보고 듣느냐 하는 것은 우리의 내면을 형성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프랑스 미식가의 격언을 조금 바꾸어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내가 보고 듣는 것이 나를 나타낸다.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들으십니까? 여러분이 보고 들으시는 그것이 여러분을 나타냅니다. 혹시 내가 평소에 무엇을 보고 듣는지 잘 모르는 분 계신가요? 그러면 핸드폰을 꺼내서 유튜브 어플을 켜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로 보고 듣는 것이 무엇인지 유튜브가 알려줍니다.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아서 추천해 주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그 추천 영상 목록을 그대로 옆에 계신 분에게 보여주실 수 있으십니까? 혹시 조금 민망하지는 않으시겠습니까? 어떤 분은 유튜브에서 찬양과 말씀을 추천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계속해서 자기한테는 트로트하고 아파트만 보여준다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 왜 아파트하고 트로트만 보여줍니까? 평소에 내가 찾아보니까 그렇습니다. 평소에 내가 찾아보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이 아, 이 사람은 이거 좋아하는구나 하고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전통적인 유대인들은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신명기 6장 4절과 5절 말씀을 귀에 들려주었습니다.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듣는 소리가 바로 이 신명기 6장 4절과 5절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 이 말씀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듣는 소리가 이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 아이가 이해를 하든지 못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의 첫 소리로 그 아이에게 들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가장 먼저 들은 아이들은 자라면서 엄마 아빠를 말하기도 전에 먼저 토라, 구약 성경을 들으면서 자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아이들에게 무엇을 들려주고 있나요? 물론 유대인의 가정과 우리의 배경이 다르기는 하지만 우리는 아이들에게 말씀을 들려주기보다는 영어를 들려주지요. 우리 영어 많이 들려줍니다. 어린 나이부터 영어를 접하면 원어민과 같은 발음으로 영어 잘 할 수 있게 된다고 해서 영어 많이 들려줍니다. 그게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그게 잘못되었다는 거 아닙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는 이미 들음의 원리를 알고 있다는 겁니다. 많이 들으면 잘하게 된다는 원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아이들에게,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에게 영어 들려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 들으면서 너 영어 잘하면 좋겠다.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많이 들으면 잘하게 될 뿐만 아니라 듣는 그것이 그 사람의 내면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같은 원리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생긴다. 들어야 믿음이 생긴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 잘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많이 들어야 합니다. 배고프면 밥 먹는 것처럼, 덥고 땀나면 몸을 씻는 것처럼, 가려우면 긁는 것처럼 믿음이 자라기를 원한다면 들어야 합니다. 나는 왜 믿음이 자라지 않지? 나도 신앙생활 잘하고 싶은데 하는 궁금증만 가지고 있는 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배고프다고 말하면서 밥 먹지 않는 사람이랑 똑같습니다. 지금 40일 말씀 학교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일, 매일 저녁마다 50에서 60여 명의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말씀을 듣고 기도합니다.
또한 성경 통독반도 100분이 넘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매일 100분이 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4장에서 5장씩 읽으며 읽었다고 서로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3월이 되면 성경 읽기반이 시작됩니다. 또한 주일에, 수요일에, 새벽마다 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 왜 나는 믿음이 생기지 않을까를 궁금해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야 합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 수많은 예배들이 이미 드려지고 있습니다. 내가 다른 거 하고 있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은 말씀 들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어야 합니다. 들으면 믿음이 생깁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게 되면 그 말씀이 나에게 다가와 내 영혼을 쪼갭니다. 내 마음의 생각과 뜻을 새롭게 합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근원적인 질문을 한 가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할까요? 왜 믿음이 있어야 합니까? 조금 전에 읽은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보시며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저는 말씀에 쪼개지고 싶지가 않습니다. 교회 나오는 것까지는 괜찮은데요. 아직 쪼개질 때는 아닙니다. 조금 나중에 쪼개지면 좋겠습니다. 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는 믿음이 꼭 있어야 합니다. 세 가지의 이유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구원받기 위해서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누구나 예수님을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릅니다. 그런데 들어야 믿을 수 있습니다. 들어야 믿을 수 있고 믿어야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에게 왜 믿음이 있어야 합니까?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믿음을 갖는 것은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 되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을 때 마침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돌아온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녀가셨다는 이야기를 믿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하지요. 요한복음 20장 25절에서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8일이 지난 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우리가 조금 전에 읽은 이 27절 말씀을 하신 겁니다. 내 손을 보고 내 옆구리를 보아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너에게 믿음이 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믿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의심은 나쁜 게 아닙니다. 진짜 나쁜 건 의심하는 그 상태로 그냥 있는 겁니다. 믿어지지 않는 그 상태로 계속 그냥 있으면 영원히 믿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심하지 말고 만져봐라, 알아봐라, 탐구해봐라, 한번 확인해봐라. 그렇게 해서라도 믿는 자가 되어라. 그렇게 해서라도 믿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믿음 안에 있는 사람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우리가 과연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까? 성경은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시험하고 우리 자신을 확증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으시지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시지요? 아멘. 우리 다 믿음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 줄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갑니다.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조금 전에 읽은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믿음 안에 있는지를 시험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면 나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 안에 믿음이 생겼다, 혹은 믿음이 있다, 혹은 믿음이 자랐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믿음이 생겼음을 판단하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제가 생각하기에 정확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선택의 순간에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입니다. 단계에 따라서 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선택이 쉬워지는 것입니다. 혹시 이 중에 자의가 아닌 타의에 의해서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분 있으신가요? 자기의 의지가 아니라고 해도 어쨌든 이 예배의 자리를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믿음이 생긴 겁니다. 우리는 선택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 안에 믿음이 있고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음이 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자라야지요. 믿음이 있으면 자라야 합니다. 믿음의 씨앗이 심겨졌으면 그것이 성장해야 합니다. 태어난 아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몸이 커지고 지혜가 생기고 성숙해지는 것처럼 믿음도 점점 자라야 합니다. 그러면 믿음이 자라는 것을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까? 선택이 쉬워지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타의에 의해서 다른 사람의 손에 이끌려서 예배 자리에 나왔다가 지금까지 계속 나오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3년 전인지 5년 전인지 10년 전인지 처음 교회에 나올 때는 아마 누군가의 손에 이끌려서 나오셨겠지요. 그런데 오다 보니까 오는 게 쉬워지고 예배 때 들리는 말씀이 내 귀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이해가 되고 감동이 되고 또 이제는 안 오면 서운한 상태가 되어버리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믿음이 그만큼 자란 겁니다. 그만큼 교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가 되신 겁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뿐만 아닙니다. 예전에는 헌금 생활하는 게 불편했는데 지금은 쉽게 당연하게 헌금 생활을 하신다면, 그리고 수요기도회, 새벽기도회, 목장 예배, 예전에는 엄두도 안 났었는데 지금은 그것이 내 삶의 일부처럼 느껴지신다면, 그렇게 선택이 쉬워졌다면 그만큼 나의 믿음이 자란 겁니다. 믿음이 자라면 선택이 쉬워집니다. 예전에는 교회 가는 시간에 드라마가 하면 드라마 볼까? 교회 갈까? 이게 고민이 됐었는데 믿음이 생기면 그런 고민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교회 가야지요. 바라기는 여러분은 신앙생활의 모든 선택이 너무 쉬워지시면 좋겠습니다. 주일에 교회 오시는 것도, 헌금생활 하시는 것도, 또 이렇게 봉사하시는 것도 모든 선택이 점점 쉬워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자라면 선택이 쉬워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은 자라기도 하지만 때로는 점점 작아지고 약해지기도 합니다. 어느 때는 은혜가, 믿음이 내 마음에 충만한 것 같은데 또 어느 때는 내가 과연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 고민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예전에는 모든 선택이 쉬웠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돌이켜보니 선택의 순간에 주저하고 있는 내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너희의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이 말씀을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하는 게 아닙니다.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조금 있으면 십자가에 지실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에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가 마음을 삼킬 수도 있으니 너는 조심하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아닌데도 그 순간 그렇게 넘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복음성가 중에 믿음이 없이는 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이런 찬양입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혹시 우리의 삶이 믿음이 없어서 무너지지는 않았습니까? 마음이 둔해져서 주님을 보지 못하고 이 땅의 것만 보다가 주님의 손을 놓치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구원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신앙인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기왕 신앙생활 하는 거 좀 기쁘게 감사하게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은혜를 경험하고 기도가 응답되고 평안할 수 없는 상황에서 평안하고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뻐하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다른 사람의 삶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이야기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요한일서 5장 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우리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생깁니다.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올 한 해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을 많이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많이 생기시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의 믿음 없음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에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올 한 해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을 많이 듣게 하시고 믿음이 더욱 많이 자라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